찍고 있습니까? 무수행정입니다.
저희들은 일찍 와서 열심히 포장도 하고 스티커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원활한 그리고 즐거운 골프 행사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임직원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월 달에 하기로 한 골프 대회가 10월 달로 연기가 되는 바람에 더욱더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 모시고 좋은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전하게 모두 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동대 MBA 우리 집행부에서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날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제의 행운을 오늘도 행운을, 그리고 행복한 마무리가 되기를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그리고 다들 화이팅!
오늘 제12회 동아대학교 석사 총동문회 총장배 골프 대회 한 날입니다. 우리 임원 여러분들 새벽같이 나와서 행사 준비하느라고 너무나 고생이 많습니다. 오늘 아무튼 날씨도 너무 좋고 한데 우리 모교 총장님 모시고 또 역대 회장님 모시고 또 우리 자문위원님 동문들과 함께 하루 행복한 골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화이팅!
오늘 그 MBA 총동문회 골프대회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 라운딩하면서 우리 원들과 말 소통하면서 즐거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동아대학교 MBA 총동문회 골프 대회를 축하드리고 먼저, 그리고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다고 수고 많이 하신 성긴 MBA 총동문회 회장님과 집행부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긴 회장님께서 복이 많으신지 지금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경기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오늘 좋은 플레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무 사고 없이 행사가 마무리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날씨도 좋고요. 우리 동아대학교 MBA 총장배 골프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 대회를 주관해 주신 우리 성긴 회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MBA 화이팅!
화이팅!
오늘 정말 천고마비의 계절 중에도 가장 좋은 날입니다. 이런 좋은 날씨에 우리 존경하는 총장님 모시고 또 우리 성긴 회장이 마련한 이 골프 대회가 정말 성대하고 즐거운 라운딩 되기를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더 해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김현준 대학원장님, 이철 상임부회장님, 유동환 19대 회장님, 하태권 20대 회장님, 김영구 21대 회장님, 출타 준비 부탁합니다. 하나, 둘, 셋. Good shot! 강호철 직전 회장님, 22대 강재경 회장님, 23대 조윤설 회장님, 임태분 자문위원장님, 김현목 원회장님. 하나, 둘, 셋. Good shot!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Good shot!